잠시만 계세요. 아, 신부님, 신랑님 서로 좀만 더 붙어주세요. 신부님이 붙어주세요. 네. 네, 그렇죠. 자, 신랑님 몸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일자로, 서로 일자로 해주시고요. 네, 요대로 한 번만 진행해 보겠습니다. 신부님 부케가 너무 안쪽 가 계신데, 네, 가운데 오시게 살짝 내려주세요. 네, 좋아요. 지금처럼. 자, 좋고요. 신랑님 다리 한 번만 모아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자, 촬영할게요. 잠시만요. 네, 밑에 촬영. 잠시만 한 번만 더 갈게요. 하나, 둘. 자, 이제 미소 올려서 가볼게요. 네, 신랑 신부님 미소 올려서, 자, 하나, 둘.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하나. 자, 한 번 더. 하나, 둘. 자, 치아 보이게 한 번 더. 신부님 치아 활짝. 하나, 둘. 네, 주례 선생님만 내려주세요. 네. 두 분 그대로 한 번 더 갈게요. 자, 갈게요. 하나, 둘. 좋습니다. 신랑님 여기 붙여주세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신랑님 몸 방향이 살짝만 신부님한테 돌아주세요. 다리 방향이. 네. 그 다음 몸 방향은 정면. 네, 좋습니다. 어머님들 안쪽에 서주시고. 자, 접어주시고요. 자, 촬영할게요. 자, 하나, 둘. 자, 이제 가족분들 미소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치아 보이게. 자, 하나, 둘. 자, 신부님 때 아버님 좀 더 힘내서 웃어주세요. 네, 조금만 더. 네. 치아 저한테 보인다는 느낌으로 한 번만 웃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자, 한 번만 더 갈게요. 자, 하나, 둘. 네, 아버님들 한 칸씩만 올라갈게요.
네, 다음으로는 전체 가족 사진 촬영 진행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가족분, 친척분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시고 사진 촬영 진행되겠습니다.
이제 전체 가족 사진.
네, 아울러 한복을 입고 계신 분들은 맨 앞줄에 위치하여 사진 촬영 진행되겠습니다. 한복을 입고 계신 분들께서는 맨 앞줄에 서서 사진 촬영 진행되겠습니다.
한복 입으신 분들 맨 앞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한 칸만 더 내려와 주세요. 내려와 주세요.
자, 여기 가족분들도 여기 계단 밑에까지 한 번만 서주세요. 그 다음에 어머님들 여기 좀만 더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일로 더 내려와 주시겠어요? 이거 계단 여기 좀만 더 내려와 주시고. 조금만 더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몸 방향을 이쪽으로 돌려주시고 살짝만 더 서주시고, 네, 얼굴 사이사이 나오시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으셨네. 네, 그렇게 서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한 번만 더 보고 갈게요. 자, 저희 이제 신랑 신부님이랑 저희 이제 직계가족분들이 활짝 웃어주셔야 이제 더 많이 밝아 보이시니까 조금만 힘내서 한 번 더 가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촬영할게요. 자, 하나, 둘. 좋습니다. 자, 한 번만 더 갈게요. 자, 하나, 둘. 좋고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신부님 손 좀만 빼주세요, 뒤로. 이쪽 손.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치아 올려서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신랑님 댁 직계가족 어머님.
사진 촬영을 마치신 가족분들께서는 한층 아래인 4층 캐리어 현장으로 가서 식권 지참하시어. 네, 직계 가족분들께서는 잠시만.
다리를 살짝만 돌려주세요. 이렇게. 네, 그렇죠. 네, 좋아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자, 신랑님 미소 올려주시고, 자, 하나, 둘. 아버님 좀만 더 힘내서, 자, 하나, 둘. 어머님 하나도 안 웃고 계시는데? 네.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자,
네, 다음으로는 신부 측 직계 가족 사진 촬영 진행되겠습니다. 신부 측 직계 가족분들 사진 촬영 진행되겠습니다.
간에 신부님이 오시고, 안쪽으로 한 칸씩만 당겨주세요. 네, 좋아요. 되셨어요. 해야 되겠네. 자, 조금만 붙어서 갈게요. 동생분.
저희 직계가족분들도 다 마스크 착용해 주시면 아니, 저희 다 마스크 착용해 주셔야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둘. 자, 팔짱 한번 껴주시고 아버님한테 팔짱 아니요, 동생분이. 자, 하나, 둘. 네, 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전체 친구 사진 촬영 진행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지인, 직장 동료, 친구분들께서는 무대 앞쪽으로 올라와 사진 촬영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할게요. 자, 올라와 주세요. 다시 원위치 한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남성분들 맨 위에 남성분들이 다 이쪽으로 한 번만 넘어와 주세요. 쭉 다 넘어와 주세요. 다 넘어와 주시고 여기 맨 앞쪽까지 여기 여성분 옆으로 한번 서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와 주시고 맨 앞줄만 저기 옆에 맨 뒤에 세 분만 이렇게 밀착 좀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네, 그렇죠. 잠시만요. 자, 맨 앞에 여성분들은 차렷 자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몸 방향은 살짝 신랑 신부님한테 좀만 돌아주시겠어요? 네. 그 다음에 고개는 저어주시면 되시고, 부케 받으시는 분은 너무 돌아가지고 좀만 정면으로 서주세요. 네. 옆에 분도 조금만 정면? 네. 자, 이쪽에 세 분 몸 방향 조금만 돌려서 좀만 밀착 한 번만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하나, 둘. 자, 여기 남성분은 좀만 더 붙어주세요. 끝에. 예. 자, 촬영할게요. 자, 하나, 둘. 자, 한 번만 더 갈게요. 하나, 둘. 자, 부케 받으시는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뒤로 오시면 안 돼, 떨어져.
제가 하나, 둘, 셋 해볼게요. 잠깐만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잘 던지셨는데 한 번만 더 던져볼게요. 자, 한 번만 더 던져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때로 하시는 분은 한 번만 가주세요. 자, 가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네, 가운데로 주세요. 분들도 박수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 둘. 자, 잠시만 나와주시고 입맞춤하고 마무리할게요.
두 분 마주 보시고.
마주보시고. 혹시 핸드폰 지금 갖고 계신가요? 지금 핸드폰 멀리 계신가요? 하나, 둘. 자, 입 닿아주세요, 이제. 자, 좋습니다. 자, 방향 한 번만 바꿔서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좋습니다. 자, 신부님 촬영할게요. 하나, 둘. 잠시만요. 신부님 치아 보이는 거 한 개만 볼게요. 네, 치아 보이시는 거. 자, 하나, 둘. 그렇죠. 자, 신랑님. 허리 잡아주시고.
8이요?
네, 저쪽 손은 신부님 손이 먼저. 그 다음에 여기는 신랑님 손이 위로 해주세요. 네, 손을 잡아주시고 엄지가 뒤로 가게 잡아주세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왼쪽 손은 다 안아주세요, 서로. 그 다음에 이거 조금만 내려주세요. 네. 자, 촬영할게요. 하나, 둘. 신부님 치아 보이게. 자, 하나, 둘. 그렇죠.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하나, 둘. 그대로 잠깐만 계세요. 노출 좀 맞춰갈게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네. 자, 하나, 둘. 바로. 자, 마주보기 한번 갈게요. 잠시만 계세요. 신부님은 제 쪽으로 조금만 더 오시고 신랑님은 저쪽으로 조금만 더 가시면서, 네, 그렇죠. 신랑님 근데 너무 많이 가셨어요. 저한테 좀만 더 와주세요. 네. 네, 그렇죠. 몸이, 네, 이제 좀 맞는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마주보기. 마주보기. 자, 하나, 둘. 자, 입맞춤 하기 직전까지. 네, 그렇죠. 하나, 둘. 자, 입 닿아주시고. 그대로 유지 잠깐만 해주세요. 입.
네, 신부님은 이제 마주 보신 상태에서 신부님은 이렇게 고개 내려주시고 저한테, 아니요, 신랑님한테. 그 다음에 이마에 입맞춤 한 번만 할게요. 네, 그렇죠. 그대로 잠시만 유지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식장 연출 한 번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잠시만 계세요. 자, 가볼게요. 자, 한 번만 더 갈게요. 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그대로. 신랑님만 신부님 봐주세요. 신부님은 저 그대로 봐주시고, 자, 미소 활짝 올려서 한번 볼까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신 다음에 마주 봐서 어깨 같이 잡고 한 번만. 자, 좋습니다. 자, 갈게요. 하나, 둘. 자, 베일 한 번만 날려주세요. 그대로 유지 잠깐만 해주세요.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잠깐만.
저희 아이들 일어날 때 마스크 착용. 네, 하객분들 자리 착석하시고요. 하객분들 자리에 착석하셔서 인사 받으실게요.
감사합니다.
닮았어. 잘 살아. 잘 살아.
일째로 가면 안
고마워, 고마워. 고맙다.
밥 맛있다.
맛있어? 아, 다행이네.
싫은데 돈 가지고. 어디라고?
봐봐. 그 옆에니까.
하객분들 사진 해주세요.
귀찮게 할 거야.
고맙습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오셨네요. 아, 계세요? 네, 맛있는데. 식사하셨나요? 아, 저 형 찾고 있었어요. 10분이 남아가지고 혹시 못 드셨을까봐. 근데 안 계시더라고요.
너무 열정이 거야.
그래서 바로 저희 기동대 제대 직원분 다 줬어요.
그러니까
아니요, 내일 가요. 네,
내가 아직 가요.
저 그래 동생분한테
인사하자 자기야.
저 신부 측 어머니한테
뒤에.
네, 오늘 못 가고 내일. 네. 감사합니다.
저도 운동 좀 부탁드립니다.
신부님, 한 번만 서로 허리 하나 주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손 한 번만.
지연아, 어디 갔다고?
마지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